경기도 양평에서 뽕숭아학당 녹화 중 다음 주 히어로 생일을 축하하는 현수막과 꽃다발이 F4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 버스에 생일 축하 광고가 게시되었듯이 촬영장에서도 임영웅의 인기를 실감하게 됩니다. 이번에 초대된 레전드는 탤런트 전광열과 박시후입니다. 중후한 중견 연기자로 어떠한 연기 지도가 이루어질지 궁금합니다. 임영웅 삼행시 보고 가실게요. 임, 임자, 영웅님이 찍으면 광고도 예술 연기가 되네요. 영, 영웅님 그만큼 감성 연기력도 뛰어나니까요. 웅, 웅비하리라 영원한 감성 장인, 연기 도전 기대해요. 전광열과 박시후는 현재 TV조선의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에 주역으로 출연하고 있어 이들과 만남에 이목이 집중되는 것입니다. 혹시 전광열, 박시후와 함께 이 드라마의 카메오로 깜짝 출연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개그우먼 홍현희와 제이슨 부부도 이 드라마 카메오로 출연한 바 있어 임영웅과 F4의 배역도 무척 궁금해집니다. 이번 연기 수업과 관련지어 감성장인 임영웅에게 세 가지를 기대해 봅니다. 첫째는 이번 연기 수업을 통해 노래와 연기가 합쳐진 뮤지컬에 한번 도전해 보기를 기대해 봅니다. 둘째는 먼 훗날 임영웅의 성공 인생을 그린 자전적 영화 주인공으로 출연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셋째는 감성 드라마에 카메오로 출연하여 OST 삽입곡을 부르기를 기대해 봅니다. 광고 촬영 12개로 이미 연기의 기초를 닦은 임영웅, 이제 거칠 것이 없다. 임영웅의 첫 연기 도전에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